676번. 자, 사각형 ABCD에서 그 각변의 중점, 중점, 중점을 연결해서 만든 이 사각형. 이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삼각형, 여기 노란색 삼각형 이거 하나만 한번 보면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잘 봐. 여기 중점 연결했죠.
네.
그치? 여기 중점을 연결했죠. 이렇게.
네.
그러면 삼각형에 중점을 연결한 이건 중선정리에서 얘랑 얘가 길이가 몇 대 몇?
2대 1, 1대
2대 1.
1대
2대 2,
2.
2.
<laughs> 1대 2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가 16이니까 여기도 얼마가 되는 거야?
8.
8이 되는 거지.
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지 않아요?
네.
맞죠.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지?
맞죠?
8이죠.
8.
결국에는 이 두 변의 길이가 이 길이랑 대각선 길이랑 어때?
같아요.
같죠.
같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가 얼마야 지금? 16이죠? 그럼 여기는 얼마야?
네.
8.
8,
8이 되겠죠? 여기도 얼마가 될까? 아, 여기 16이에요?
8,
아, 10, 10, 10.
아니야. 여기 20이에요.
20이요.
20이니까 여기 얼마?
10.
여기는 얼마?
10.
10.
그러니까 이 대각선의 길이 20이 되는 거죠. 그럼 20과 16을 더하면 되겠지.
네.
오케이?
우와, 이제 잘 알 것 같아요.
와.